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솔트룩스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매우 중요한 이 변곡점 자리를 지나서 이제는 우리가 예상했었던 이 목표 수익까지, 일단 단기간 수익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죠. 자, 그 어느 때보다 오늘 집중하시고요. 고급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솔트룩스 관련해서 단순한 반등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기술력과 정책의 수혜, 여기에 세력 타점까지 이 모든 조건이 충족되는 그러한 타이밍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추천을 드린 타이밍이 제가 3만원대에 한번 추천을 드렸었고, 그때 당시에 수익 크게 났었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46,000원 부근에서 추천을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46,000원, 8,000원 요 라인에서요. 왜냐? 새로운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새로운 흐름이 다시 박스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 흐름에서 움직이다가 이격도 확 벌리고 다음 박스권을 이 흐름에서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 우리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솔트룩스 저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매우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지금 시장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세력들의 매집 이후 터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기회가 열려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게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기업들, 보상을 반드시 받는다 그랬죠. 명확한 타이밍 잡으면 추가 급등 랠리를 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솔트룩스는 이 국가 전략산업으로 AI를 육성한다, 데이터 센터를 막대하게 짓는다, 한국형 챗GPT 만든다, 이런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속에 이슈가 굉장히 강하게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재료와 수급 그리고 정책이 맞물린 그런 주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를 보면 결국에는 기존에 이제 세력선 중심으로 움직이다가 이 세력선 위로 올라타는 시점, 그리고 올라타고 나서 조정해서 이 추세 시점이 또 매우 중요하게 작용을 했다는 거죠. 주식시장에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면은 10%를 먹는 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우리가 400% 수익을 한번 먹는 것보다 10% 수익을 여러 번 먹는 것, 그게 더 훨씬 쉽고 여러분들이 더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10% 수익을 15번만 반복해도 여러분들이 100만원을 투자하면 이게 500만원이 돼요. 근데 400% 한번 먹으면은 100만원 투자해서 400% 먹으면은 딱 4배가 되겠죠. 그래서 복리 투자가 중요한 겁니다. 특히 상승장으로 접어든 지금 이 투자가 매우 유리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 리포트 구독자 중에서는 벌써 이번 달 누적 수익률이 수백 프로 되신 분들이 또 계시죠. 복잡한 기술 분석이 아니고 매일 제가 드리는 타점에 눌림에서만 들어갔을 뿐입니다. 어떠한 대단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저 바닥권에서 세력선 공략하고 추세선 공략해서 그 타점만 잡아서 나오는 결과물이다 라는 겁니다. 제가 이미 리포트로 추천을 드린 이 내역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이 타점을 보시면 이 타점 보이실 겁니다. 6월 16일 날 추천을 드렸던 게 이제 무난하게 또 달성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제가 오늘도 추천주 드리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보유 종목에 한해서 상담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기술적인 상담까지 다 제가 저희 소통방에서 읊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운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술력 중심의 기업은 결국 시장에서 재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정권 교체로 인해서 시장 전반의 테마 순환이 일어나고 있고 글로벌 호재까지 겹경사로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전쟁에 대한 리스크만 피하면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자금이 크던 작던 상관없이 물론 넉넉하게 들어가면 좋겠지만 단돈 100만원이라도 한번 투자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이 100만원이 어느 순간에 정말 수배 수십 배 상승하는 그런 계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중요한 말씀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보이시죠? 원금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딱 10% 수익을 17번만 반복하면 자산이 5배가 늘어난 500만원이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매일 10% 수익을 노릴 수 있는 타점, 실제로 수익이 나는 전략, 그 핵심을 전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뉴스를 보는 눈만 바뀌어도 계좌 수익은 달라진다. 윤석열 정부가 막을 내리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대선 전후로 정말 많은 공약 정책, 이런 방향성들이 쏟아졌고 이걸 그냥 정치 뉴스로만 보셨다면 기회를 절대 못 잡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다릅니다. 시장은 이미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주식은 미리 움직여요. 이재명 대통령 입에서 나오는 공약 한 줄에 벌써 주가가 반응하고 있는 종목들이 확실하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부자들은요, 이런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않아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 어떤 정책이 발표되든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책의 수혜를 받는 종목은 뭘까? 정부가 푸는 돈은 방향이 어디로 갈까? 지금 눌려있는 종목 중에 날아갈 종목은 뭘까? 그냥 뉴스를 보는 사람들과 뉴스에서 수익 포인트를 보는 사람의 차이, 이게 바로 자산 격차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몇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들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 드렸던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히 수익으로 연결이 됐었습니다. 자, 이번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이제는 정책주의 랠리가 시작될 거예요. 이미 시장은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에너지 공약 뉴스 하나에 관련된 재생에너지 주식들이 하루 만에 수십 퍼센트 급등, 교육 개편 정책 뉴스가 뜨자마자 AI 교육주들이 직행했습니다. 시장은 정책을 선반영하는 게 아니라 선매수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향후 1, 2년을 먼저 대비하는 선취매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를 놓치면 급등주를 남들이 익절할 때 뒤늦게 진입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향후 1, 2년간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차기 정부의 정책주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지난 대선 시즌 정책주 시그널을 캐치해서 몇 배씩 수익을 냈어요. 이제는 정책 키워드로 기회가 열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는 사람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정책과 연결된 수급, 차트 구조 지금 모두 포착이 끝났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2022년 대선 윤석열 정부로 정권이 교체되고 원자력, 방산 관련 종목들이 지금 몇 배씩 상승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부를 쌓기 위해선 여러분들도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지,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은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클릭해 보십시오. 텔레그램 정보방 제가 링크 남겨놨습니다. 남들처럼 전화번호 남기라는 말 안 합니다. 그냥 자유롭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매일 업데이트 드리는 핵심 히든 종목 가장 먼저 확인하시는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정책 뉴스는 누구나 보지만 그 뉴스로 수익을 내는 건 극소수의 투자자 뿐입니다. 우리가 그 소수가 될 겁니다. 지금 움직이는 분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한 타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